자, 지금은 음, 계속해서 혈자리를 그 위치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 어디에 검색을 하시거나 이런 거 했을 때 꼭 필요한 혈자리만 제가 찾아서 전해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이사이 또 필요한 것들을 조금씩 전해주는 시간이고, 음, 귀 모형을 아무리 찾아도 못 찾겠어요. 예, 그래서 또 하나 시켜놨으니까 어, 일단 혈자리 설명이 끝나고 나면은 그 이제 부위별로 이제 구체적으로 뭐 어떤 식으로 이제 그 귀를 가지고 이렇게 그 시술을 하는 건지 그런 것들은 간략하게 어, 실제 모형을 가지고 어, 전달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 일반적으로 귀를 이 여러 가지 귀를 샘플을 샘플을 올려서 이 귀는 어디에 문제가 있고 하는 것들을 제가 그 진단하는 방법을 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귀 혈자리에 대한 것들을 충분히 좀 숙지를 하시고요. 또 실제로 해보면요, 처음에 이 작은 귀 안에서 뭐를 이렇게 그림 보고 혈자리 자꾸 막 하기 힘들어요. 예, 좀 복잡하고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과정이 꼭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혈자리를 설명하면서 어디에 써먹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런 점에 주안을, 주안점을 맞춰서 지금 설명을 하는 것이니까 차근히 한번 가봅시다. 자, 이번에는 어디를 하냐면은 여기가 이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귀에서 요렇게 내려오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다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엉치로 해서 허리로 해서 척추로 해서 경추, 요 부분입니다. 요게 다리, 다리. 그러니까 여기가 발이 되겠죠. 그죠? 발목, 요렇게 무, 그 무릎, 그 다음에 허리, 그죠? 그 다음에 흉, 여기서부터 이제 흉추가 시작이 되죠. 흉추가. 그리고 요쪽이 경추, 그리고 요 밑에가 전부 머리 쪽에 붙어 있는 거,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요렇게 잘라서, 요렇게 잘라서요. 요렇게 잘라서 보면 어디까지 오냐면은 요게 엉덩이, 엉덩이에 고관절 있죠. 고관절. 예, 고까지입니다. 엉덩이, 엉덩이, 그 다음에 어, 좌골, 뭐 고관절 요 부위까지 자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혈자리가 여기 근이라는 혈자리가 있고요. 근, 근. 이건 뭐냐? 아킬레스 근을 얘기하는 거예요. 발에 있는 아킬레스 근, 아킬레스 근. 그 다음에 여기가 족심이라 그럽니다. 족심. 족심은 뭐냐면은 발바닥 가운데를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발바닥 가운데가 아픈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이제 거기에 해당하는 거고, 요 부위는 발가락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발가락. 그 다음에 발가락 위쪽에서 족심, 그러니까 아킬레, 아킬레스 근에서 발바닥에서 좀 올라오면 여기 당연히 발목이 있겠죠. 예, 발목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슬 돼 있는데 이게 뭐냐? 무릎이에요. 무릎. 무릎 슬관절. 예, 그래서 무릎이고, 그 옆으로 이 외측으로 가면은 여기가 종아리가 되는데, 자, 여기는 여기 밑에서 하게 되겠지만 여기는 생식기 쪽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디 쪽이 되겠어요? 요게 내측이 되고 요게 외측이 되잖아요. 맞습니까? 예. 요게 외측이 되고 요거는 내측이 되겠죠. 예. 요렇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 무릎 위로 올라오면 어디가 돼요? 여기가 이제 가랭이 서혜부가 되는 겁니다. 서혜부, 서혜부. 자, 그런데 어, 일단 더 가죠. 서혜부 위쪽으로 여기에 엉덩이 관절이 있고, 옆, 여기는 고관절이 있고, 고관절 옆에 좌골신경이 흐르고, 네, 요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여기에 교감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교감, 교감. 네, 교감이 뭐냐, 교감. 음. 이것은 교감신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교감신경. 예. 왜 해필이면 여기 있냐? 이게 좌골신경하고 요렇게 해서 신경을 갖다 통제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결이 돼 있다. 예, 교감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은 자율신경의 일종이죠. 그러니까 자율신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임의로 조절할 수 없는 신경이에요. 예. 음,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기분이 나쁠 때, 그 다음에 막 지금 뭔가 전투 상황에 들어갈 때, 뭔가 막, 막 열심히 뭔가를 노동을 하고 있다든가 할 때, 그럴 때 올라가는 것이 스트레스 받을 때 바로 이 교감신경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스트레스를 갖다가 좀 조절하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 교감점이라는 걸 혹시 혈자리에서 이건 뭐야 할 때는 아, 그 자리구나. 예, 스트레스 받고 막 할 때 그때 쓰는 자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요렇게 가랭이가 벌어져 있다. 가랭이가. 그래서 여기까지는 엉덩이, 그 다음에 그 이게 그 방, 이 골반, 그죠? 골반, 좌골신경, 그 다음에 대퇴부, 무릎, 그러니까 서해부죠. 여기 서해부, 무릎, 그죠? 무릎 아플 때 여기 쓰면 돼요. 예, 실제로 무릎 안 좋은 사람들 보면은 여기에 실핏줄이 팍 이렇게 나 있던가, 아니면은 오랫동안 돼 있는 사람은 여기가 이 까맣게 색소가 요렇게 앉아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심지어는요, 무릎을 수술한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은 여기가 폭 꺼져 있어요. 약간 이렇게 꺼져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 그 다음에 발가락, 그 다음에 발바닥 중심, 족심, 그 다음에 아킬레스건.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좌골신경인데, 좌골신경하고 고관절도요 많이 쓰이죠. 많이 쓰입니다. 예. 그러니까 노인분들 보면은 꼭 요 자리, 그 다음에 무릎 자리, 그죠? 그 다음에 요 엉덩이 관절 요런데, 그 다음에 요게 또 슬관절, 무릎 관절이 또 있죠. 예, 무릎 관절 요런 부위를 이렇게 자, 이 붙여서 자극을 주면은 노인네들이 이렇게 걸을 때 조금 편하다는 소리를 합니다. 예, 그런 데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안쪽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요거예요. 예, 요, 요, 여기 내부에 쏙 들어간데, 여기는 자, 귀로 보면 어디요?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에는 여러 가지 막 몇 가지 이렇게 점이 혈자리가 나와 있는데 다 무시하세요. 다 무시하고, 여기 중심부에는 뭐냐? 여긴 생식기입니다. 예, 여자는 자궁이고 남자는 고환이에요. 아, 고환이 아니고 생식기예요. 예. 그리고 여기서 요렇게 사십오 도로 해서 요 코너 부분에 요렇게 두 자리는 뭐냐? 여자는 난소고요. 좌우 난소고 남자는 고환이에요. 그렇게만 여기를 적용하지 다른 거를 갖다 적용할 생각하지 마세요. 왜 그러냐? 찾기도 힘들고요. 또 듣지도 잘 안 해요.
직접 해보면 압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복잡하게 하지 말고, 아, 여기는 여자들 생식기, 남자들 생식기고, 여자들은 요 양쪽이 여기가 생식기면서 자궁입니다. 난소 두 개, 남자 고환 두 개구나. 이렇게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온폭한데 여기 딱 요 부분 시작되는 부분 있죠. 자, 여기에 해당합니다. 여기에, 여기에 요 시작되는 여기 쏙 들어가는, 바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 요거는 신문이라는 혈자리예요. 신문. 자, 신문이라는 혈자리입니다. 되게 중요한 혈자리예요. 이게. 예, 이게 뭐냐면 정신이 드나드는 문 이럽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마음을 요동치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자리예요. 편안하게. 예. 요것과 대립되는 게 뭐예요? 교감점. 요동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 스트레스, 그러니까 너무 다운이 돼 있을 때 활력을 줄 수 있는 거예요. 마치 아드레날린을 분비하듯이 스트레스 상태를 좀 만들어 주는 겁니다. 너무 이렇게 푹 처져 있는 거를 이렇게 깨워 주는 거고, 이거는 신문은 뭐냐, 너무 지금 스트레스 상태에 있는데 그것을 좀 편안하게 깔아앉아 주는 거. 그래서 이거는 부교감신경을 올려주는 거고, 이거는 교감신경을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뭐 하냐면은 요거는 자율신경을 조절하는 곳입니다. 자율신경을요. 요렇게 이해를 하세요. 이 안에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라. 딱 네 개, 네 가지 혈자리만 써먹어라. 신문점, 생식기, 그 다음에 생식기인데 요거는 여자들은 자궁 내 생식기, 생식기, 남자들 생식기, 양쪽은 난소, 고환. 요렇게만 딱 쓰시면 됩니다. 그 이상은 별로 의미 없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 밖으로 나왔을 때, 요 귀 테두리 쪽에, 테두리 쪽에요. 테두리 쪽에 보면은 여기 있죠. 요게 항문입니다. 항문. 예, 항문이고, 요 자리가 치점인데, 이게 치질점이에요. 치질점. 치질점. 그 다음에, 어, 이게, 요게 이제, 이게 뭐냐면 외생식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것, 이런 의미예요. 자, 여기는 내생식기예요. 내생식기. 그러니까 엄밀하게 따지면 여자한테는 자궁이고 요게 난소입니다. 예. 그러면은 외생식기는 뭐냐? 여자의 생식기의 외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외부. 예. 음순 있죠. 음순. 음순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외부의 질염 같은 것도 많잖아요. 그런 거. 그 다음에 요거는 남자 생식기에서도 남자들의 그 생식기 그 겉, 겉부분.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부가 아닙니다. 요거는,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내 생식기에서도 이제 생식기 속에 들어있는 그런 그, 그, 그 요도 같은 거 있죠. 예, 그런 거를 남자들은 나타내고, 요거는 외생식기입니다. 생식기의 바깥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요도인데 이걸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실지는 이것도 별 의미가 없어요. 외생식기도. 예, 여기 다스리면 돼요. 예, 그런데 이 치점은 잘 쓰입니다. 항문도 별론데 요 치점은 바로 치질점인데, 여기는 예를 들어 치질 수술하면 이렇게 폭 파여져 있어요. 그 다음에 치질이 오래된 사람도 여기가 새카맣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 저 자리를 사혈을 하다든가 티침을 붙여서 자극을 줄 때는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딱 쓸 수 있는 자리만 하세요. 예, 다른 것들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면 생식기에 문제가 있다. 여기하고 여기 같이 붙였다. 그래도 됩니다. 그래도 됩니다. 그렇지만은 아, 크게 그 오히려 헷갈리기만 하더라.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여기에 붙였는데 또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치질 가까이 붙여놔요. 치질도 없는데 그런 경우도 더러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이리 헷갈리고 저리 헷갈리고, 그러니까 딱 여기 테두리에서는 요 치질점이 되게 중요하다. 요, 요 부분에 앞쪽으로 왔을 때 이해가시겠죠? 예, 그렇게 해서 요 정도까지를 예, 참고를 하셔서 요 부분에 있어서 혈자리는 요렇게 정리하고, 요 신문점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자리인데, 우리가 나중에 그 실제로 제가 이제 그 모형이 오게 되면은 기본 자리를, 기본 자리가 있습니다. 그런 자리 실제로 시술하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그 보여드릴 텐데, 그때 빠지지 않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신문점은 꼭 잘 파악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